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46장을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이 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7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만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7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의 1112면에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모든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다니엘서 2장 20절에 기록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어서 때마다 오늘 본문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서 2장 20절에 약속하고 계시는 그 지혜와 능력이 충만하게 함께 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4장과 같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고 두 요새만 남은 상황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예루살렘의 두 성읍만 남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레미야 34장 7절에 보면 라기스와 아세가라는 성읍만 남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두 성읍밖에 남지 않아 곧 멸망하게 될 이 예루살렘에 대하여 지금 애굽이 유다로 진군해 오자 일시적으로 바벨론 군대가 다시금 돌아가게 된 장면을 지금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지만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의 기대와 또 바라는 그 기도의 제목과는 정반대되는 예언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시는가, 먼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하여 이 말씀을 통해 주목하기를 바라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당시에 이 시드기야를 비롯한 유다 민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셨는가에 대하여 함께 경청하고 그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6절로 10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속지 않는 분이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결코 어떠한 존재로 말미암아 속임을 당하지 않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시드기야는 선지자의 힘을 빌어서 위기를 모면하고자 기도를 요청하는 장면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애굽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왕국으로부터 오는 위협에서 이 애굽을 통해 무언가 좀 위기가 해소가 될 것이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면서도 정작 내 마음과 중심에는 애굽의 이 민족과 군대에게 그 군대를 통해서 바벨론을 물리치고자 하는 마음이 시드기야와 백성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시드기야를 비롯한 이 백성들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 기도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도를 하고 있고 기도를 요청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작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을 의뢰하거나 의지하지 않았다는 데에 본문은 우리의 시선을 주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렇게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다는 것이에요. 예레미야서 34장 2절로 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실 것에 대하여 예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특별히 오늘 본문의 남유다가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과 반하는 길로 가다 보니까 이미 34장 2절로 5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대한 멸망이 선포가 되었는데, 그래서 무언가 좀 회개도 해보려고 하고 하나님을 찾아보려고도 하고 선지자를 찾아보기도 하고 기도도 요청해 보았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과 중심에는 바벨론을 물리치기 위한 방법이 기도가 아니라 애굽의 민족, 애굽의 군대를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데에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10절 말씀을 띄워주시면 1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부상당한 갈대아인만으로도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이 부상당한 갈대아인들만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멸망한다는 이 말씀은요, 갈대아인을 통해서 그들을 멸망하는 이 과정 속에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 그 배후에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루살렘은 반드시 멸망당하게 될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기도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위기와 또 어려운 문제가 개인적으로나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의 개인적으로나 나라와 민족 위에 공동체적인 문제로 다가왔을 때에 이들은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의 요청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기도는 스스로를 속이는 기도였고 오히려 바벨론이 떠나가게 될 것을 구두로 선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 있는 장면도 그렇고 자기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장면을 지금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어려운 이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인 위기 속에서 우리가 위기에 직면하는 그 상황 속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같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 참 중요한데 그 겉으로 드러나는 외면적인 이 모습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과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중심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지금 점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그것을 점검하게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속지 않는 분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또 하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계시는가? 1절로 2절 말씀에 보면 이들의 우선순위가 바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우선순위가 바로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 구현해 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같았지만 애굽의 이 군대와 애굽의 왕을 의존하는 모습이 지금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에요. 2절 말씀을 띄워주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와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 허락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기도를 하고 있지만 순종이 따르지 않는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있지 못하는 시드기야와 그들의 신하와 또 이 유다 민족의 연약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백성과 선지자를 외면했던 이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시드기야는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세움을 받았던 왕이었고, 그래서 유다의 왕이라기보다 겉으로는 유다의 왕이었지만 바벨론의 이 갈대아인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는 이 연약함이 이 시드기야의 모습을 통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늘 시드기야는 강대국의 눈치를 살폈고, 이 모습은 오늘 우리의 시대와 매우 흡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현실만 보고 겁에 질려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갑작스러운 위기 속에 무언가 하나님을 부르기도 하고 기도도 하는 것 같은데 정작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말씀을 2절에 보니까 듣지 아니하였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는 외형적으로 모습은 드러나고 있지만 기도의 중심과 내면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전적인 하나님께 돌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에게 믿음은 진정제일 뿐이었고, 찬양은 명상음악일 뿐이었고, 기도는 스트레스 해소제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와 우리가 드리고 있는 기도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오늘 우리가 두 손을 모아 기도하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을 따라 반응하고 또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함을 통해 기도와 또 예배와 삶의 거룩한 결단들이 일어나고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기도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드러난 시드기야와 신하들과 유다 민족들처럼 혹시 우리가 드리고 있는 기도가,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가 하지 않으면 불편한 정도로 여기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이 코로나19라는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적인 가정의 문제, 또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우리의 공동체적인 수많은 문제가 우리의 일상 속에 야기가 되고 직면될 때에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내면의 중심, 중심의 진실한 고백들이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3절로 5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 앞에서는 위세당당했던 이 시드기야의 왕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지만 그는 실로 불안해하고 초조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몰래 사람을 보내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군대를 이용해서 바벨론을 몰아내 달라고 아마 요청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애굽의 군대를 더 의존하고 있었던 모습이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 그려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37장의 본문뿐만 아니라 34장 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 무언가 좀 돌이켜보려고 하는 반응들이 하나님과의 계약을 통해 일어나는 장면이 34장 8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제껏 붙잡지 못했던 말씀들을 오늘도 이 새벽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행하고 있지 못했던 것들을 돌아보며 하나님, 이제 우리가 노비들과 연약한 자들을 다 풀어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말씀과 또 계약을 갱신하는 장면이 34장 8절에 기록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후반절로 쭉 내려와 보면 처음에는 말씀에 반응하는 것 같다가 후반절에는 다시 그들을 볼모로 잡아와 노예를 삼는 장면을 통해서 이들이 지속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씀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래서 37장에 와보니까 말씀에 이 우선순위가 바로 되지 못했던 유다 민족을 향하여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 이 예루살렘의 멸망 앞에 오늘도 무언가 좀 기도도 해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보기도 하지만 그 부르짖음과 예배하는 하나님을 찾는 모습 속에 겉으로는 모습이 있었으나 내면과 중심에는 전혀 그러한 마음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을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기도하면서도 불안했던 이 시드기야에게 있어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한낱 수단에 불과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와 삶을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속임을 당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어요. 개인적인 예배하는 현장 속에서도 각 가정에서 지금 실시간 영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을 텐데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기도의 제목이 내가 원하는 바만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고백하는 기도의 제목은 아닌가? 하나님이 정말 내가 드려지는 이 기도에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일치되어 있는가를 점검해 보게 하는 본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꾸지 않고 마음대로 기도했던 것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9절 말씀처럼 스스로 속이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그 어떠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두고 반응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오늘 우리의 기도와 오늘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거룩한 결단과 삶의 몸부림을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코로나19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한 결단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있는 이 기도의 제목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뢰어야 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되고 회복될 때에 크고 비밀한 일들을 준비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고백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러한 삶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중심과 진실한 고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기도의 응답들로 나타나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바라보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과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하는 역사가 하루속히 우리의 일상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앞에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와 갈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진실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하시고 임하셔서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